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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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은혜의 보좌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주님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8월 8일 토요일 월드와이드교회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아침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주의 말씀 앞에 무릎 꿇으며 복 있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어 은혜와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케 하시고 말씀 듣는 우리 모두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69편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아멘. 영적 공감의 일치가 이루는 치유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큐티 본문을 보면 큐티 본문의 편집자가 정해준 제목이 있어요. 오늘 제목은 조금 어려워요. 영적 공감의 일치가 이루는 치유다 하는데, 이게 다른 말로 하면은 오늘 이 시인이 깊은 고난과 고통과 어떤 시험에 또 비난의 수렁 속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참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할 때 세상에 우리가 주는 것 없이 받는 것 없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속성이 틀리기 때문이에요. 아마 뭐 이런 비유가 옳을지 모르지만 늘상 어떤 면에서 왕자를 만난 어떤 평민들 중에는 너는 왜 태어날 때부터 왕자냐 하면서 아주 존재적으로 그를 부러워하다가 시기하고 질투할 수가 있어요. 특별히 뭐 상대방이 어떤 해끼치는 말이나 해끼치는 행동을 하지 않았어도.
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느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전적인 은혜와 전적인 사랑으로 천국에 상급받는 백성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면 최소한 상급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근데 그 공덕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잘해서, 봉사를 잘해서, 어느 내가 전도를 잘해서, 내가 많은 의를 쌓아서, 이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은혜 받고 나서 고마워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은혜로 이렇게 하다 보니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은혜로 섬김이 되고 봉사가 되고 우리가 전도가 되고 그리고 우리가 헌신이 되고 이렇게 돼서 하나님이 그 은혜를 줬는데 놀랍게도 그걸 하나님이 우리 의로 여기고 또 상급으로 보상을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안 믿는 자들은 오늘 믿지 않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 오늘 하나님이 모든 걸 주신 것에 대하여 그들은 사실은 일부를 거부한 게 아니고 모든 걸 거부한 셈이기 때문에 그 죄가 보통 큰 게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고 심판받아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신비가 있어요. 이 신비 때문에 많은 이 복음주의 신학자들도 과연 그 사랑의 하나님이 영원한 형벌의 지옥을 만들 수 있을까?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선택받아 은혜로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 가는 건 옳다, 감사하다. 그리고 상급받는 것도 감사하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선택받지 못해서 지옥 가는 건데, 아니, 본질상 아담의 후예로 다 진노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신비함이 있어요. 다 죽을 자인데 우리는 그 가운데 선택받아 뽑힘받아 하나님의 어떤 눈에 의하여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초대받은 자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고백할 것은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그것도 우리가 비교할 데가 없으면 안 믿는 자를 보면서 비교하셔야 돼요. 아, 저 사람은 나보다 훌륭하고 스펙도 좋고 배운 것도 많고 돈도 많은데 결국은 그리고 우아하게 살고 있는데 우아함에도 불구하고 지옥 가는구나 하고 나 같은 죄인이 용서 안 받아 주 앞에 옳다 안 받고 하나님의 아들 됨 받고 천국 백성 된 것에 의해서 날마다 감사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절대 기준은 참 신비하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우리가 이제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준 특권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갈 특권을 줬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구하면 들어주시는 축복을 줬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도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빌립보서 2장의 하늘과 땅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을 우리가 100% 활용하시는 믿음의 신자가 되셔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보면 시편 기자는 아무리 대적이 우겨싸고 아무리 대적의 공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어떤 상태인가 하면은 오늘 19절 말씀 보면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세상에 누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어려울 때 도움을 줄 사람이 있어요? 가끔 당신이 나의 은인입니다 할 때는 때로는 많은 우연적인 만남 또 우연적인 기회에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지 계획적인 건 없어요. 배후에는 하나님 손길이 있어요. 가끔 우리가 아내들도 그런 얘기하죠. 꼭 내가 당신이 필요할 때 당신은 꼭 없더라 <laughs> 이런 말 할 때가 있고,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고민, 고독, 힘든 거, 어려운 거 있을 때 참 누가 내 곁에 딱 있을 사람이 있느냐. 오늘 이 세상은 어쩌면 외롭게 홀로 가는 길입니다. 사실은 이 길을 갈 때 친구가 있다고 한들 영혼의 어떤 고독을 같이 짊어질 친구는 없어요. 근데 오늘 여러분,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오늘 내가 옳은 일에도 비방을 받고 또 어떤 때는 정도를 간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또 부족한 어떤 소통의 부재로 인하여, 그 소통의 부재는 상대방도 문제가 있고 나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다 인간은 죄로 인하여 자기 중심이 되어서 소통이 잘 안 됩니다. 인간은 자기 중심으로 해석하고 자기 중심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50, 50 다 이렇게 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이걸 비우기 시작하니까 상대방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계가 보이고 완악함이 보이고 연약이 보이고 하니까 불쌍히 여기니까 참아주고 소통하지만 똑같은 사람들끼리는요, 소통이 잘 안 됩니다. 네? 욕심을 똑같이 갖게 되면 욕심이 통하는 거지 그게 이렇게 영혼의 소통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오늘 여기 보시면은 오늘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세상이 나를 이해 못하죠. 세상이 나를 이해 못하는 걸 이상한 일 여기지 말라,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사도 요한도 근심이 충만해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다. 이게 인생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런 곤고함이 있을 때 한 일이 뭐냐? 여러분, 100가지 문제 속에서 우리가 푸는 열쇠가 마스터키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복잡해 보이지만 쉬운 것이고, 또 우리가 쉬워 보이지만 여정이 있고 인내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신앙생활의 거의 부활은 인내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출발했지만 하나님이 그 체질을 바꾸는 과정은 오래 참는 여정을 겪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아들까지 바쳐도 하나님을 신뢰할 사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가 비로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알았노라 하니까, 믿음은 어린 믿음에서 경외하는 믿음으로 가야 이게 완성된 그림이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이렇게 우겨쌈이 난다는 문제 속에 갇히고 문제 속에 포위를 받아 문제 속에 완전히 네가 함몰되라는 뜻이 아니고, 오늘 주님은 이때야말로 기도할 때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근심이 충만할 때, 답답함이 있을 때, 세상의 모순을 느낄 때, 자, 1차적으로 우리는 뉴스 보다가 에이 에이 하다가 아이 저건 아니지, 이 나쁜 놈들 하고 끝나면 안 돼요. 이건 일반적인 거예요. 거기서부터 기도. 하나님, 나 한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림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내가 거대한 파도같이 이 기도가 저 파도를 이길 수 없는 것처럼 느낄지라도 오늘 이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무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정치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한 약속의 말씀 위해 기도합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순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기도를 위하여 자기 기도를 왜 하는가? 오늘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하기 위한 중보적 사명을 위하여 나를 위한 기도하는 거예요. 왜? 내가 거기서 회복되지 않으면 기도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그럴 때 오늘 13절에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이 말은 뭔가 하면 고린도후서 6장 말씀이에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6장 1절 2절. 여러분 좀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성령님은 오픈 마인드 영이에요. 성령님은 누구든지 마음이 열린 자에게, 믿음이 있는 선택받은 자에게 그는 찾아와 들어가 노크하는 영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키는 거룩한 여러분 루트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갑니다. 그럴 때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여러분은 오늘 이 시점이 구약의 상황은 우리가 구약의 시대는 아니지만 그러나 상황은 조금 더 변함이 없어요. 언제든지 사단이 있고 우리를 비방하고 우리를 오해하고 우리를 또 여러분 비방 한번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무너집니까? 나를 욕하는 얘기를 사실이 여부를 떠나서 사실이면 사실이기 때문에 아프고 사실이 아닌 것은 너무 오해 가운데 속에서 불이 나서 아프고 다 아픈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는 거예요. 봉사도 무너지고 헌신도 무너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무너지고 전부 인간들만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시험에 빠져 무너지는 거예요. 그럴 때 이걸 극복하기 위하여 하는 것은 뭔가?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나를 더 깊이 찾으라는 일종의 초대장이에요. 초대장. 그 초대장을 받은 사람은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응답에 구하는 기도가 뭐였느냐? 구체적으로 구하십시오. 첫째 뭘 구했습니까? 오늘 여기 보세요. 14절 말씀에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하나님, 내가 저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말게 하시고 나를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것에 나도 감정적으로 대응함으로 함께 수렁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 그 자리에서 떠나 피하여 구덩이에서 나오게 하옵소서. 그러면 이제 우리 마음도 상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도 보고 평안 가운데 갈 수 있어요. 두 번째 기도가 뭐예요? 오늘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내 위에 덮쳐 그것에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이게 뭐예요? 기도의 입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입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입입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참 기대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할 때 입이 막힐 수가 있다. 여러분, 그를 또 너무 우리가 황당한 일을 당할 때 입이 막힌다. 어안이 벙벙하다. 네, 그렇잖아요. 오늘 또 우리 믿었던 사람들에게 어떤 면에서 또 정말 심각한 배신을 당할 때 황당함을 느끼는데, 오늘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오늘 문을 열고 나를 받으시오니 내 입을 닫지 못하게 주여 긍휼과 위로와 은혜의 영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어떤 기도였습니까? 16절 말씀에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게 응답하시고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 돌이켜 여호와가 나를 향하여 주시하는 순간부터 나는 어디에 스올에 갈지라도 나는 살아나요. 여러분, 나는 깊은 계곡에 들어갈지라도 사망의 골짜기에서 회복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눈길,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우리는 회복이 있습니다. 이걸 구해 여호와여 나를 따라 시선을 내게로 돌리옵소서 하는 기도였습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 뭐 비슷한 기도를 한 겁니다. 이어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옵소서. 주님, 내 인내가 바닥이 나서 하나님을 모를까, 세상의 힘이 더 세니까 나는 절망에 빠질까 하오니 주여 내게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다섯 번째가 뭐예요? 오늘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 나를 치유, 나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기도를 통하여 그는 위기를 극복합니다. 깊은 원수들이 둘러싸인 수렁을 극복합니다. 어차피 여러분, 그때의 귀신이 지금도 그 귀신이에요. 똑같은 속성으로, 거짓의 아비로, 비방하는 것으로, 참소하는 걸로, 또 우리에게 이간질하는 것으로, 또 우리 마음을 오해함으로써 끊임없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 먼저 아뢰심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심을 또 오늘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하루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어 말씀으로 붙들고 말씀으로 일어서고 말씀으로 승리하고 말씀으로 찬양하는 오늘 축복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이오니 영광스러운 예배자로 오늘 우리를 몸과 마음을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시고 정결케 하시고 용서하셔서 주 앞에 어린아이처럼 뛰놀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